오늘의 주제는 장미와 가시입니다. 뾰족한 가시가 아름답고 매혹적인 장미를 지켜줍니다. 세상에는 예쁜 장미를 호시탐탐 노리는 존재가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과 마음이 그렇고 반갑지 않은 곤충과 동물들이 그렇습니다. 가시는 이런 침입자들로부터 장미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가시는 숱한 비난과 모욕들을 감당하면서까지 장미의 삶을 지켜주는 장미의 수호자입니다. 가시는 자신만의 존재 이유와 자존심은 모두 다 내려놓고 배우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조연 배우입니다. 가시는 장미의 눈부시게 예쁜 꽃잎과 숨이 멎을 듯한 향기를 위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색깔마저 버린 엑스트라입니다. 가시는 장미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환호와 감격의 순간들을 누릴 때 흐뭇한 미소로 큰 박수를 보내는 관객이요 팬입니다. 세상에 의미 없는 존재는 없습니다. 세상에는 역할이 없는 존재도 없습니다.